신년특별새벽기도회 세 번째 날 설교 구원과 말씀으로 사는 한 해라는 제목의 설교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있어요. 지난 주일 예배도 참석하신 분이라면 또 설교를 따로 들으신 분들이라면 주일부터 화, 수 그리고 오늘 목요일까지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기도하는 중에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올 한 해 그렇게 적용되어지고 또 묵상되어지고 또 역사되어지는 그런 말씀이 될 것이라고 믿어요. 그런데 늘 그렇지만 말씀은 듣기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죠. 저희가 지금 누가복음 멈추고 있지만 누가복음 말씀 계속해서 듣는 자가 어떻게 말씀을 들어야 하는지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좋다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그렇습니다. 아멘. 이것이 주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삶 가운데 순종하게 하시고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가 내 삶 가운데 30배, 60배, 100배 결실 맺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몇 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총 6가지 요소가 구성되어져 있어요. 자, 첫 번째 시간에는 진리와 의를 강조하였습니다. 신자의 참된 삶, 진실한 삶, 또한 성도의 의로운 삶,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포함하여서 의로운 삶을 강조하였어요. 그렇지 않으면 마귀 밥이다. 제가 조금 노골적으로 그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둘째 시간에는 복음과 믿음을 강조하였습니다. 신자가 복음을 소유할 때, 또 복음을 전할 때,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나아갈 때 모든 것이 강력한 하나님의 무기가 된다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복음과 믿음, 이 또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죠. 자, 오늘은 전신갑주 6가지 중에서 마지막 2가지 요소, 바로 구원과 말씀을 함께 나눌 차례입니다. 17절 말씀 저희가 함께 읽었던 것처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다른 것에 비해서 짧지만 그 중요도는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것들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우리가 볼 때 그렇습니다. 구원이라는 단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말, 이것이 얼마나 우리 가운데 비중 있게 다가오는지 모르겠어요. 자, 첫 번째 저희가 구원의 투구에 대해서 말씀 나누기를 원해요. 자, 우리가 로마 군대라면 투구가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의 군대이기 때문에 구원이 더 중요하다. 제가 주일날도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성도에게는 구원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도에게는 구원이 있어야 해요. 우리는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인 것이에요. 자, 구원을 받았다. 아이고, 교회 가면 맨날 그런 얘기 하는데 무슨 말인가? 혹시 성도님들 중에서 아직 정리가 안 되신 분들은 오늘 저의 설명이 충분하진 않겠지만 제가 중요한 말씀으로 요약해서 전달할 때에 잘 들어보세요. 구원을 받았다고 할 때는 전제되는 상태가 있어요. 전제되는 상태. 어떤 상태냐? 어떤 사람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큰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것이 바로 전제되어져 있는 상태예요. 성경적 구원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어떤 상태에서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 성경적인 구원은 오히려 내가 아니라 능력 있는 다른 이, 능력 있는 다른 이가 나를 구원해 주는 것으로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구약성서에서는 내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어떤 돈을 다른 사람이 갚아주면 그 사람이 나의 구원자고 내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성경에서 신약성서에서도 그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돈, 그것을 탕감해 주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구원의 이미지가 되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누가 저한테 이건 진짜 10조, 제가 10조 원의 빚을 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를 제가 도대체 무슨 수로 갚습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것을 탕감해 줬다? 그러면 그것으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가 되는 거예요. 자, 구원자는 꼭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것에만 쓰임 받은 단어는 아니었어요. 또 내가 도저히 죽었다 깨나도 이길 수 없는 어떤 싸움에서 나를 이기게 하셨다. 그러면 구원자예요. 나는 구원받은 거예요. 자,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싸움, 뭐 그런 거 많죠. 예를 들어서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수 없었죠. 벌써 430년 정도 노예 생활하던 땅에서 어떻게 출애굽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집트 가운데 10가지 재앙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셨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자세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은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자기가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구덩이에 빠져 있는데 어떤 사람이 밧줄을 던져줘서 살렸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구원자예요. 그리고 구덩이에 빠져있던 사람은 구원을 받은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전제되는 상황. 내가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상태. 내가 아무리 힘을 쓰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내가 돌파할 수 없는 어떤 상태에서 누군가 다른 이가 나를 그의 능력으로 건져주시면 우리는 그분을 구원자라고 하고 그 상황을 구원받았다라고 말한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어떤 것으로부터 구원받은 것입니까? 우리가 도무지 이길 수 없는 싸움에서 구원받았어요? 도무지 갚을 수 없는 빚에서 구원받았어요? 아니면 도무지 헤어나올 수 없는 구덩이에서 구원받았어요? 자, 우리에게 적용되어지는 구원은 바로 죄와 사망이라는 것이에요. 자, 죄와 사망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죄와 죽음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인간이 스스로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구덩이. 자, 그것이 바로 죄와 죽음이라는 것이에요. 먼저 인간이 죽는 존재라는 것은 참으로 비참합니다. 참으로 슬픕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26절에서는 인간의 원수는 사망이다. 인간의 원수는 죽음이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왜 인간이 죽는 존재가 되었는지가 중요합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는가? 그것은 바로 죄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성경에서 맨날, 교회에서 맨날 죄 얘기하고 죽는 얘기하고 사망을 얘기하고 또 죄에 대해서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 때문이죠. 로마서 3장 10절 말씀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러면 누가 있는가? 죄인만 있다. 세상에는 죄인만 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죄인만 있다. 하나님 없다고 하면 죄인이고 하나님 떠나 있으면 죄인인데 세상에는 죄인만 가득하다. 우리가 죄가 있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죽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자, 중요한 것은 인간은 그 문제들에 대해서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죽는 존재이기는 싫지만 동시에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그 죽음을 막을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에게는 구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능력 있는 타자, 능력 있는 타자가 필요한 것이에요. 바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계신 거예요. 바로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가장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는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정확하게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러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바로 죄의 문제죠. 그러므로 십자가는 무엇을 위해서 지셨는가? 하나님과 사람의 화목함, 다시 말해서 죄가 없어야 화목해지죠. 그러므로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바로 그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였다는 것을 저희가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겠어요. 물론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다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냥 자동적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에요. 죄의 문제를 해결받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지 구원을 받고 죄의 문제를 해결받습니까? 죄사함을 받습니까? 그렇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자, 그것을 분명히 저희가 믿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은 자는 더 이상 죽는 존재가 아닌 영생하는 존재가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 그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죄 없는 이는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난다, 영생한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친히 보여주신 것이죠. 자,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을 이야기할 때 이 스토리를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성도가 구원으로 무장되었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저희가 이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에서 구원이라는 것은 영적인 싸움을 하거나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 땅에서 성도로서 살아갈 때 참된 성도는 두려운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은 존재들로서 무서운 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대부분 이러다가 죽으면 어쩌나, 이러다가 삶이 끝나면 어쩌나, 이게 다이면 어떤가, 다음이 없으면 어떤가, 여러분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주저하는 것이죠. 그런데 영원한 것이 보장되어져 있다면 이 땅에서의 한평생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할 수 있겠어요? 말 그대로 담대하게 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에 관해서 확신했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보시겠어요?
여러분, 어떤 모습이죠? 그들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었죠. 영원한 것을 보장받았다고 확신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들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어려움이 없었어요. 성도들과 가진 것을 나누는 것에 거리낌이 없었어요. 질병이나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담대했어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그 구원에 대한 확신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고 또 그들은 그들의 신앙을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자, 마귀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귀가 상대해야 하는 성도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으면 아이고, 너무나 너무나 힘든 거죠. 아무것도 무서워하는 것이 없고 담대하게 계속해서 달려들고, 그렇죠. 그러니까 마귀 입장에서는 구원의 투구를 가지고 있는 자들을 아주 아주 힘들어한다고 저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것이죠. 야, 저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확신을 가지고 저렇게 행동하는가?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2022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의 머리에 구원의 투구가 아주 그냥 꼭 쓰여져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구원의 투구야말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얼마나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지 모르겠어요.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나고 이 땅에서의 모든 삶 가운데 자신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그 밑거름이 바로 구원의 투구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성도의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죠. 자, 중요한 것은 성령의 검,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풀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자, 하나님의 말씀, 말씀은 종종 검으로 묘사되죠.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자, 검의 이미지예요. 스워드, 검의 이미지예요. 말씀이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속해 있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입니다. 성도는 말씀을 가지고 지금 살아있고 활력이 있는, 다시 말해 힘이 있는 말씀으로 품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아주 날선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자, 이 또한 거꾸로 생각하면 이해가 쉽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당장 마귀 입장에서 말씀이 없는 성도는 어떤 상대일까요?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마귀 입장에서 말씀이 없는 성도는 어떤 상대일까요? 아주 쉬운 상대입니다가 답이에요. 아주 쉬운 상대입니다.
아주 좋은 예가 있어요. 창세기로 가보세요. 아담과 하와가 있었고 그 중에 하와가 있었습니다. 하와는 어떤 이유 때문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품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런 하와에게 마귀가 묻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렇게 물었어요. 유혹의 질문이에요. 그러자 말씀을 온전히 품고 있지 못했던 하와가 대답합니다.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것은 유혹에 제대로 걸린 것이죠. 하와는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는 것이 없었어요. 비슷하게 알고 있었어요. 비슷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온전히 분명히 똑바로 알고 있지 못했어요. 자, 그러자 하와는 그 유혹에 넘어가서 너무나 큰 잘못을 저지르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적어도 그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였어요. 그 세상 가운데에서 쓰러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와는 마귀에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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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 상대가 되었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어요. 자, 말씀에 관해서는 오늘날도 같은 방식으로 마귀가 역사합니다. 예를 들어서 거짓 선지자, 하나님의 대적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이단과 사이비를 보세요. 이단 사이비. 그들은 창세기에 등장한 뱀처럼 말씀이 없는 자들을 노립니다. 말씀이 없는 자들을 노려요. 하나님의 성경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더냐? 이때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그렇다. 몇 장 몇 절 이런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 또는 암송하시는 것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단 사이비가 와가지고 유혹의 질문을 던졌을 때 왜요? 그게 뭐가 다른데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이렇게 잘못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면 덜컥 걸려서 여러분 잘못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길은 오직 하나, 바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가지는 것이다. 그리할 때의 말씀은 성도의 삶, 특별히 전 영역에서 성도를 지키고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된다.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가운데 말씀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새해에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나눈 두 가지 요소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 구원으로 무장하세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구원자가 되세요. 우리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와 사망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면 구원을 받으신 거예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담대히 살아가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영생을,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말씀의 검이 무뎌지지 않게 하세요. 우리가 그것으로 승리할 수 있으려면 말씀의 검이 예리해야 합니다.
자, 오늘 그것을 강조하면서 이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 6가지 요소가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삶에 여러분 아주 빛나고 아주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권면하신 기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고 특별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